Door stepping 하기 위해서 다시 제가 짤막한 시 하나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요. Mary Oliver 시입니다. 음, Today라는 시예요. Today. 오늘 I am flying low. 저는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낮게 비행합니다. And I am saying, I am not saying a word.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. I'm letting all the voodoos of ambition sleep. 야망이라는 주술에, 주술이 잠들게 만듭니다. 사람들 다 야망을 말하고 있죠. Mary Oliver 깨달은 것 같아요. The world goes on as it must. 세상은 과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가야만 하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. 그걸 모르고 계십니까? 이 사람이 이제 자연주의자라. The bees in the garden rumbling a little, the fish leaping, the gnats getting eaten, and so forth. 정원의 벌은 윙윙거리고 물고기는 튀어오르고 튀어올랐더니 하루살이가 있어. 잡아먹히고 세상 원래 그런 겁니다. And so forth. But I am taking the day off. 그러나 나는 오늘 하루 쉽니다. 이 표현이 좋았어요. Quiet as a fiddle. 깃털처럼 조용합니다. 정말 깃털이 조용할 것 같아요. 참새 깃털 한번 보셨어요? 폭신폭신하면서 아주 조용하잖아. I hardly move, though really I am traveling a terrific distance. 나는 거의 움직이지 않고 여행합니다. 꽤나 먼 거리를. Stillness, 정적. One of the doors into the temple. 신전으로 들어가는 문들 중 하나입니다. Stillness가. 그래서 이제 조용히 있을 때 그 문으로 쭉 들어가 door stepping을 할 수가 있거든요.
그런데 이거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대중에게 아첨하고 옆에 있는 사람에게 아첨하고, 이 아첨이라는 것이 그 사회를 소용돌이로 혹은 후진 사회로 만든다. 이게 아첨에 관한 거예요. 이게 이제 백행에서 단테 Inferno 십팔 곡의 백 행에서 백삼십육 행까지 아첨과 악취. 아첨하는 사람은 가까이 하기가 싫어요. 왜냐하면 악취가 나기 때문에. 아첨하는 사람의 악취를 맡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언제나 정직이 최선이거든요. 틀리면 틀렸다. 맞으면 맞았다. 그러니까 honest is best policy예요. 항상. 결국은. 근데 아첨은 인간의 지성, 인간이 가진 의지를 파괴해서 말하는 발화자뿐만 아니라 수화자도 둘 다 자신의 정체성을 잃게 만들고 파괴시켜서 결국은 그 사회를 그런 파괴로 이끈다. 이 두 번째 주머니에서 두 시인은 신음소리, 소음, 끔찍한 핥는 소리를 낸다. 그들은 똥통에 완전히 잠겨있는 아첨꾼들로 얼굴을 알아볼 수가 없어. 단테는 자신들의 죄에 분노하여 고백하는 알레시오와 여성 간음의 상징인 타이스를 알아본다. 여기서 보세요. 항상 이 단테와 베르길리우스가, 이 베르길리우스는 항상 고전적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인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, 단테는 자신의 동시대 사람, 피렌체 사람을 설명을 하고, 그래서 고전과 현대를 적절히 믹스해서 우리한테 인물을 소개해요. 이게 하나의 급법이에요. 이 두 번째 도랑, 이 ditch예요. 이 주머니. 말로 담기 끔찍한 배설로 가득 차 있는데 이게 너무 악취가 난다. 이거예요. 재래식 화장실 안을 묘사하고 있다. 아첨꾼들은 들이 형벌을 받는 장소에 그들은 지상에서 하고 있는 걸 지옥에서도 하고 있어요. 똑같아. 그들의 얼굴은 짐승들이 구유의 얼굴을 바꿔 개걸스럽게 먹듯이 배설물에 잠겨있다. 거꾸로 잠겨있어. 그래서 그림을 보면 베르길리우스하고 단테가 지금 코를 막고 있습니다. 악취가 나서. 이제 그 얘기예요.